지금 제네시스DH 차량에 안드로이드 타블렛 PC를 만들기 위해서 M2C라는 모델을 작업을 했는데, 기존에 우리가 설명드렸던 스마트 A200이라는 제품을 장착하면 굉장히 편하지만 이 제품은 안드로이드 오토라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M2C라는 내비게이션을 장착을 했어요. 일단은 이 밑에 하단 부위 보면은 맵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위에가 변환이 됩니다. 와이파이 핫스팟을 이용해서 얘를 인터넷을 잡아줄 거예요. 그러면 환경 설정 가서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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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연결 들어가면 모바일 핫스팟 켜주고 얘도 한번 다시 잡아줘야겠죠. 네, 바로 연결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인터넷을 연결을 하면 되는 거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블루투스
예.
사용, 노트 10 나왔죠. 얘랑 얘랑 연결하는 거예요. 일단 연결이 됐기 때문에, 블루투스 테더링이 됐기 때문에 핸드폰이 딴 데 있다가 다시 오면은 기존의 음악 블루투스는 오디오랑 연결될 거고, 지금 블루투스 테더링 잡아놓은 거는 이 M2C랑 연결이 되면서 핫스팟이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 M2C-A라는 제품은 아틀란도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틀란을 누르시면
빠르고 지극한 아틀란 지도입니다.
블루투스 테더링을 안 잡아도 아틀란은 계속 나옵니다.
안전을 위해
핫스팟을 연결해주면 또 업데이트도 필요 없이 자동으로 다 업데이트가 돼요. 다시 M2C로 넘어가면 유튜브 나오죠. 뭐
내가 잘 될 거라 했던 너에게도 다 할게 최선 다 아껴 다 새거. My life is shining like a VV.
맵을, 티맵을 쓰고 싶다. 티맵도 그냥 여기다 깔아버리시면 돼요. 아이나비도 깔면 되고 카카오내비 깔면 되고, 쓰고자 하는 모든 걸 여기다 다 깔아버리시고 쓰시면 돼요. 왓챠도 있네요. 왓챠도 요즘에 많이 쓰시고, DMB 같은 경우는 어차피 순정에서 나오지만 또 깔고 싶으면 깔아서 보시면 돼요. 주행 중에도 다 볼 수가 있어요. DMB도. 그러니까 주행 중 락브리가 필요가 없다는 말이 그 말이에요. 뭐 로그인 같은 거 하시면 되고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영화도 이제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주 쓰시는 건 거의 유튜브 많이 보시죠. 티맵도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 티맵 쓸만합니다. 음성으로 제어하는 것 자체도 생각보다 괜찮아요. 누구 성동경찰서 안내해줘.
몇 번째 장소로 갈까요?
첫 번째.
서울 성동경찰서까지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되죠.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 터치 감도, 배경화면, 터치 민감도 좀 더 조금 높음. 멜론 한번 볼게요. 멜론에서 이게 순정 그대로 나오고요.